샬롬. 오늘 은혜 받은 자의 사명은 요한복음 16장부터 18장이며 이 시간에는 요한복음 17장 24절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 하신 마지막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곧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셔야만 하는 그 중요한 마지막 순간에 다른 기도 내용도 아니고 당신의 영광을 성도들이 보게 되기를 원한다고 하셨다는 것은 성도들에게는 이 일이 반드시 일어날 일임을 확증해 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신 일이었기에 확실하게 우리에게 주어질 약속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셨던 찬란한 영광을 함께 누릴 그 하나님 나라로 우리 인생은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방해꾼이 있어요. 사탄마귀입니다. 사탄마귀는 우리를 생명의 길에서부터 사망의 길로 이탈하게끔 죄의 유혹을 가해옵니다. 또한 이 세상이 마치 영원토록 살아야 할 곳인 마냥 세상 것에만 집착한 채 살아가게 만들어서 성도의 최종 목적지가 어디였는지 헷갈리게 합니다. 방향 감각 없는 길 잃어버린 양신세로 만들어버려요. 그렇지만 우리에겐 목자 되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8장 20절을 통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무리 사탄 마귀가 우리 주변에서 얼씬거리고 까불어도 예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에 마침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은 나의 것이 된다는 사실, 이것을 마음 깊이 품고서 영원히 잃어버리지 않을 구원의 감격 속에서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